아, 반갑습니다. 낭만 목사 최사부.
아가페 사랑을 실천하는 김계환 전도사입니다.
여러분의 그 답답함에 답하다, 답답답. 예, 오늘 네 번째 시간인데요.
예.
저번 주에는 이단들이 쓰고 있는 교리는 사실
네. 다 짜집기 된 것이다.
그렇죠. 그 사람들만의 어, 교리가 아니라 다 이미 있었던 것을 가지고 짜집기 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사실 오늘 해야 할 교리, 이 나머지 다섯 가지도 굉장히 중요해요.
예.
어떻게 보면은 더 놀라운 비밀들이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다섯 개의 교리에 이어서 이 시간이 더욱 기대된다는 청년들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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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꼭 진실이기를 바랍니다.
<laughs> 예, 그럼 예, 여섯 번째로 세례 요한은 배도자이다라는 주장이 있는데요.
아, 곧바로 시작해볼까요? 네네.
목사님께서 설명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말 그대로 세례 요한은 배신자라는 거예요. 배신자.
어떻게 세례 요한이 배신자가 될 수가 있죠?
어허. 미리 오실 이렇게 메시아를 회개하고 선포하라 했던 이 사가랴의 아들 이 세례 요한이요, 주님을 배반했다라는 것인데, 이 교리는 어, 통일교의 문선명 씨가 가장 먼저 만든 사람입니다.
네. 음, 문선명이요?
네네.
유명하죠?
아하. 그리고 나서 이후에 뒤따라서 다른 이단들이 이 교리를 쓰고 있다는 것인데, 사실 요즘에 이 가짜뉴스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laughs> 어, 골치, 어, 골치를 앓고 있죠.
네. 네. 이게 좀 화가 납니다. 그런 거 보면.
네, 화가 나죠. 어, 자기가 원하는 그 부분만 딱 편파 보도, 짜집기 해서 보도한다는 것이잖아요.
예. 예. 네. 예, 예.
이분들은 더해요.
아, 어떤 식으로?
네, 마태복음 십일 장 삼 절에 보시면 이 세례요한이 예수님 만나고 나서 이렇게 어, 질문을 해요.
네.
오실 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합니까?
예.
이 질문이 예수님을 의심했다는 거예요.
아니, 그, 그게, 그 의심이.
<laughs> 자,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칠 절에 자, 세 절 이후죠.
<laughs> 아, 예. 예.
예수님이 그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대, 대답했다라는 거예요. 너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렇게, 어, 꾸짖었다라는 것입니다. 더 악의적인 것은, 어, 이 세례 요한은요, 이 정치에도 관심 많다 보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예. 네. 헤롯 왕에게 결국엔 죽게 됩니다.
네, 다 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배신했기 때문에.
어, 아, 그렇게, 아, 정말 말도 안 되게 해석을 해나가니, 예.
네, 말이 안 되죠. <laughs> 이 통일교 문선명 씨의 그 원리 강론이라는 책의 백칠십구 페이지에, 또 이 제이엠에스 정명석 씨의 그 성경 공부 고급편에 삼십이, 삼십사, 삼십오, 사십일 페이지, 사십삼 페이지에 또 신천지 이만희 씨의 신탄이라는 책이 있어요.
예. 예. 어,
이백이십구 페이지, 이백삼십 페이지, 그리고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이라는 책도 있는데 신천지에 이 구십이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사실 이 이단들에게는요, 이 교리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 네.
왜 그럴까요?
아, 자신들이 유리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어, 그렇죠.
유리하기 위해서 이 교리를 선택한 것인데, 사실은요, 그의 스승들을 어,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실제로 자기들의 스승을.
네, 자신이 메시아가 되기 위해선 내 위에 있었던 스승들을 제거해야 되는데, 이 문선명 씨는 그의 스승 김백문 씨가 있었는데요.
예. 예. 예.
어, 그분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 교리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 문선명의 제자, 이 제이엠에스 이 정명석 씨도요, 문선명 씨를 배도자라 주장하고요.
예.
이 구인회 씨는 그의 스승 박태선을 배도자로, 또 이만희 씨는 그의 스승 유재열 씨를 배도자라고 세례 요한에 빗대어서 주장했다는 것입니다.
와. 예. 아, 다 같은 배경의 교리에서 나오는 사람들 같이 다 하나같이 다 스승을 제거하려 드네요.
네, 네. 그러니까 최소한의 의리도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이단은 피도 눈물도 없는 악한 집단 같습니다.
네. 네, 우리는 그러지 말아요. 우리는 예, 배신하지 말고요.
<laughs> 절대 안 그러겠습니다. <laughs> 예.
저는 우리 전사님을 사랑합니다.
저도요.
<laughs> 네.
<laughs> 일곱 번째 교리는 예수님은 영 부활, 영 승천, 영 재림하셨다라는 이야기.
어, 라임이네요. 네.
<laughs> 하셨다는 이야기인데 이것 또한 목사님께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교리도요, 모든 이단들이 사용하는 교리인데, 어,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죠.
예. 예.
어, 이것을 영의 부활이라는 거예요. 육의 부활이 아니라 영의 부활입니다.
예.
자, 그리고 부활하시고 나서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이 제자들과 함께 생활하시죠.
예.
자, 그리고 나서 하늘로 승천하시는데 그게 바로 영승천.
네. 승천. 예. 영승천. 아.
자, 어, 영의 부활이 있으면 영의 승천도 있는데 마지막 영의, 그렇죠.
재림이 남았네요.
영의 재림이 있다는 거예요. 그, 그, 그 재림 누구예요?
그럼 설마 <laughs> 각 이단들의 교주들이 아니겠습니까?
네, 설마가 아니라. 네, 교주들이죠. 자신들이 영의 재림을 했다라는 거예요. 문선명 씨도 그렇죠. 뭐 구인회, 정명석, 이만희, 많은 분들이 다 자신이 영의 재림이 된다라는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음. 예. 통일교 문선명의 원리강론 이백삼십 페이지, 재림예수교회 구인의 새하늘과 새 땅 사십칠, 사십팔, 기타 등등, 제이엠에스 정명석 고급편 십팔, 십구, 이백사십구 페이지, 신천지 이만희의 요한계시록의 실상 오십구 페이지, 신탄 사백이십사 페이지, 여호와의 증인 성경을 사용하여 추리함이란 책 백삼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다 합니다.
네.
그럼 이런 영부활, 영승천, 영재림까지 있잖아요. 그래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계시록에 십사만 사천 교리라는 건데요.
네. 네. 네.
이게 사실 제가 알기로는 신천지만 사용하는 것으로는 저는 단편적으로 알고 있었는데 그런 거 아닌가요?
어, 그렇죠. 다들 그렇게, 어, 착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 십사만 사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이 교리는요, 사실 다른 이단들도 다 쓰고 있는 교리입니다.
예. 아, 신천지만이 아니고요?
어, 좀 뒷, 후발주자예요, 신천지가.
<laughs> 아, 후발주.
예. 가장 먼저는요, 그 안식교에서 시작하여서 여호와의 증인까지 많은 이단들이 사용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교회 안산홍, 하나님의 비밀과 생명수의 책 이백사십팔 페이지에서 이백오십이 페이지, 신천지 이만희 요한계시록 실상이라는 책에서 백육십 페이지, 천국 비밀 계시라는 책 백사십이 페이지, 계시록의 진상 이백팔십구 페이지, 재림예수교회 구인의 시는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백구십육 페이지에 또 여호와의 증인 성서는 실제로 무엇을 가리키는가 이 책에서 칠십사 페이지에 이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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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사람들만 이제 구원 받는다는 얘기죠, 사실.
네, 우린 못 받는 거예요, 실제로.
<laughs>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예, 그거는 우리도 맞다는 것인데,
<laughs> 그런 교리 십사만 사천만 받는다는 교리가 이제 지상 천국 교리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럼요. 예, 그 아홉 번째 이단들 쓰고 있는 공통교리는요, 지상천국 교리인데요.
예. 예. 예.
어, 말 그대로 이 땅 위에 이 천국이 지금 이루어진다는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음. 어, 그럼 이미 이 땅에 천국이 있는 거예요?
어, 그럼요.
저희 지금 여호와 증인 저희 교회 뒤에 있잖아요.
어, 예.
거기 뭐 왕국회관 같은 것도, 아,
그렇죠. 그런 곳에서만 지상 낙원이라는 거예요. 그 장소만. 네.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laughs> 가지 마세요.
<laughs>
아, 가면 안 되고요. 예. 아, 실제로 자신들이 예배 처소와 거주 공간이 아니면 천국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예전에 저희 교회 근처도 있죠.
음.
이 신앙촌이 그렇다는 것이에요.
아, 신앙촌이요?
네.
많죠.
교주 되시는 분이요, 특정한 지역을 정해놓고 그것이 지상 천국이다, 천국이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예.
어디 어디에 어느 책에 기록하고 있을까요?
음. 통일교 문선명 원리강론 백이십이, 이백이십육 페이지, 신천지 이만희 요한계시록의 실상 사백오십이, 계시록의 진상 사백오십 페이지, 제이엠에스 정명석 비유론 오십일 페이지, 역사편 삼십팔 페이지, 재림예수교회 구인회 새하늘과 새땅 지상천국은 재림예수교에서 이루어진다 십이, 십삼 페이지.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구인의 씨가 쓴 이 책 이름 자체가 새하늘과 새 땅, 지상천국은 재림예수교회에서 이루어진다라는 책 이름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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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깁니다. <laughs> 다시죠.
근데 이미 제목 안에 뭐라 써 있어요? 지상천국은 재림예수교회라고 써 있어요.
아, 참.
네.
이런 이기적인 사람들.
그리고 또 어디가 있을까요?
예, 여호와의 증인 책 이름이죠. 우리는 지상낙원에서 영원히 살 수 있다?
네.
칠 페이지.
네, 갑자기 그 책 제목 자체 내에 이미 자신의 그 교리에만 지상천국이 존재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유. 마지막으로 다른 구원론은 무엇이 있나 하면서 목사님 마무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대망의 마지막 교리인데요. 바로 다른 구원론입니다.
아, 여러분, 이 다른 구원론은요, 사실 음, 이단들의 핵심 교리이기도 해요. 그리고 국내의 이단뿐만 아니라 해외에 있는 모든 이단들은 다 이 다른 이론, 다른 구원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들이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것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네. 딱 두 가지인데요.
예, 예.
예수님, 아, 우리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예. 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그 인성과 신성을 부인하고요.
예. 예.
또 하나가 뭐냐면 우리 어, 바울, 어, 저도 어, 논문의 주제이기도 한데 이 바울이 주장했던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라는 그 이 주장을 부인한다는 거예요.
예. 아. 예. 예. 아, 근데 사실 성경에서는 분명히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을 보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분명히 믿음을 강조하고 있음을 보면 이들의 주장은 틀렸다고 볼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예, 예.
간수가 질문해요. 어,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누굴 믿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주 예수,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아멘.
자, 그런데 이들은요, 자, 우리 전사님이 속사포로 지금 쭉 읽어줄 텐데 어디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지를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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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빨리 읽겠습니다.
네.
신천지 이만희 천국 비밀의 계시 십육, 십칠, 오십 페이지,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 장길자 하나님의 비밀과 생명수의 샘 이백오십삼 페이지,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나니 칠십구 페이지, 통일교 문선명 원리강론 백육십일 페이지.
잠깐, 이 문선명 이 원리강론 이 책에서는요, 한번 읽어드리죠.
예. 예.
뭐라 써있냐면요, 이와 같이 예수님은 그의 육신이 사탄의 침범으로 당함으로써 육적 구원 섭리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예. 음, 예.
또 백육십이 페이지에는요, 예수님은 이와 같이 십자가로서 청산하지 못한 원죄를 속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그 다음 계속해서 속사포 랩으로.
예, 속사포로 읽겠습니다.
네.
정명석 입문편 십삼 페이지, 초금편 백삼 페이지, 재림예수교 회의 구인회 새하늘과 새땅 칠십사 페이지, 그 외에도 여호와의 증인 제칠 일 안식교 영생교 만민중앙교회 이재록은
잠깐, 만민중앙교회 이 이재록은요, 저번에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자신과 성관계를 맺어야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예. 예, 예. 어?
예.
정말 나쁜 사람 같습니다.
네, 나쁘죠?
예.
<laughs> 그리고 이 구원파는요, 이 제삼 거듭남의 비밀 첫 번째 책 삼십구 페이지에 예수를 믿으면 죄가 씻어지겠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죄를 사함받는 날이 꼭 필요하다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으로 믿으면 그 죄가 다 씻겨지는 것이 아니라 죄를 사함받는 그날, 그날이 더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너무 안타까워서 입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네, 저희가 어, 짧은 시간이지만 어, 저번 시간과 함께 이 두 편으로 어, 열 가지의 공통교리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네. 네.
좀 아쉽네요. 어, 아쉬운데 우리 전사님이 저희 청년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많은 사람들, 많은 청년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예. 예. 어, 열 가지를 나누면서 느낀 게 참 많을 겁니다. 하지만 정말 현실적으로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공인된 교회, 공인된 교단에서만 예배를 드리시고 성경 공부를 하십시오. 한 교회에서 뼈를 묻을 생각으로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면 그걸로 건강한 삶을, 신앙생활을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 너무 좋습니다. 아, 저도 한마디 하자면요. 어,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말세가 되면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네.
이 적 그리스도들이 난무한다고 해요.
음.
그리고 이 전쟁과 기근과 환난이 있으며 사랑이 식어질 것이니, 주님이 하신 말씀 뭐냐면 깨어있으라.
아멘.
예, 깨어있으라. 여러분, 아, 지금 이 시대가 적 그리스도가 너무나 난무하고 있죠. 또 이 코로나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전쟁과 기근과 환난을 지금 겪고 있으며 무엇보다 공동체가 무너지고 있어요. 이 사랑이 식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랬을 때에 여러분 깨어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말씀 보시고 기도하시면서 그날이 다시 오기를 항상 꿈꾸며 그렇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 제가 그럼 기도하고 어, 마무리할까요?
<laughs> 예.
아, 사랑의 하나님, 말세에 많은 적그리스도가 난무하고 있으며 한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전쟁과 기근과 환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 무엇보다 가정이 무너지고 또 교회가 무너지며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지는 그러한 사랑이 식어지고 있는 이, 시, 이 시대에 우리가 더욱더 말씀으로 무장하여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더욱더 기도하고 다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도래할 것을 마음속에 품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